안녕하세요, 현우예요. 오늘은 테이프로 도장 만들기 한번 해볼 거예요. 준비물은 사인펜, 테이프, 종이, 뭐가 또 어딨지?
응?
이거야? 이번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테이프를 잡고 원하는 색이랑 원하는 그림을 이제 테이프에다가 그리는 거예요. 아니 왜 손가락이 따갑지? 그려보도록 할게요. 힘들다. 일단 이렇게 색칠해 봤어요. 종이에다가 붙이고 살짝만 한 몇, 한 십 초? 그 정도만 기다려줄게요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 자, 이제 살살 뜯어볼게요. 자자자자자자. 만졌어요. 여기도 한번 십 초 기다려볼게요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 사사사사사사. 이 회 사용이 가능해요. 이 회 사용하면 짜잔! 없어져요. 살짝 없어진 자국이 남았는데 두 개 더 해볼까요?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해볼게요. 여기도 아니고 여기입니다. 어? 또 눌렀던 부분이 여기, 여기도 여기입니다.
오. 막 해봤어요. 여기도 한 이번엔 오 초? 그 정도 기다려볼게요. 손이 번졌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. 오 초로도 오 초이면 살짝? 근데 왜 얘는 깔끔하게 없어졌어요? 아니, 아직 안 하나. 이번엔 마지막, 마지막 거예요. 이번에도 빨간색을 사용해 볼 거예요. 오. 자, 이렇게 해봤어요. 이번엔 한 사 초? 삼 초? 그 정도 기다릴게요. 삼, 이, 일, 영. 오. 이 정도는 붙여야겠어. 번졌어요. 바이바이.